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출애굽기 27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너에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출애굽기 24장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이 체결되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율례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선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목소리로 우리가 그 율례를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선언하죠. 모세는 피를 가지고 제단과 백성들에게 뿌려 언약이 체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지는 출애굽기 25장과 26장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과 그 안의 기구들에 대한 세부적인 설계도를 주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케 하시고 이제 언약이 체결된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거룩한 장소를 미리 마련하게 하신 것이죠. 오늘 말씀은 성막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죠. 먼저 1절에서 8절은 성막 안뜰에 놓인 번제단에 대한 규격과 제작 방법이 설명됩니다. 이 번제단은 하나님께 드릴 희생 제물을 태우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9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성막을 둘러싼 뜰의 크기와 구조가 설명됩니다. 뜰에는 기둥과 놋쇠로 만든 받침대가 놓여 있었으며 출입문은 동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묵상하는 20절에서 21절의 말씀에는 성막 안에서 항상 타올라야 하는 이 등불에 대한 명령이 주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결한 감람유를 준비해서 성소 안의 등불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순결한 기름은 불순물이 제거된 깨끗한 기름을 의미하겠죠. 이것은 정결함과 헌신을 상징합니다. 한편 이 등불 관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꼭 제사장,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맡아서 이 등불을 관리해야 했습니다. 등불은 저녁부터 아침까지 계속 켜져 있어야 했기 때문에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이 제사장들은 등불을 관리했습니다. 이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섬기는 역할을 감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이 명령이 단순한 한 시대의 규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로 주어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규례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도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켜지고 있음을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오늘 말씀은 성실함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은 날마다 성전의 불을 관리해야 했습니다. 하루도 걸러서는 안 됐죠. 하나님을 향한 제사가 그들의 성실함을 담보로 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헌신은 단순한 감정이나 순간적인 결단이 아니라 매일의 성실함과 꾸준한 믿음의 실천 가운데 유지되는 것이죠. 신앙이란 한순간의 열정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게 살아가는 삶 그 자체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성실함은 우리가 성실해야 함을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 주님의 성실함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성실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실함이 우리 안에, 우리 내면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 번제단, 그 번제단의 등불을 밝혀 우리로 하여금 오늘을 예배자로 살게 합니다. 우리는 때로 연약하여 넘어질 때가 있지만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안에 꺼지지 않는 예배의 불을 지펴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와 헌신은 우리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그리스도의 성실하심을 기억하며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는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성실히 드려져야 하고 우리의 예배가 주님 앞에 성실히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그리스도의 성실함으로 말미암아 성실히 주님 앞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섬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됐습니다. 성실하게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해 이 불을 관리하는 것이 제사장들의 사명이었죠. 이 불이 꺼지면 백성들은 제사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예배도 단순히 나만의 예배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들이 성실하게 불을 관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예배와 신앙의 불이 꺼지지 않을 때 누군가는 그 빛을 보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됩니다. 내가 드리는 기도와 찬양, 헌신과 섬김이 또 다른 누군가의 믿음을 지켜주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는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고 서로를 세우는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소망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예배는 세상을 향한 섬김이요 내 이웃을 향한 섬김임을 기억하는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 이 섬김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온전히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성실하신 하나님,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주님께 다시 한번 드립니다. 주님, 나의 삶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반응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